코스트코 천막을 설치하고 맨 밑에 부분에 돌로 파쇄석으로 고정을 시켰더니 열고 닫기 할 때 흙을 다시 파내고 그런 부분이 너무 힘들어서 저기 수다쟁이 아빠님이 소방호스 양수기 빨간 호스로 팁을 주셔갖고 저도 소방호스를 사왔어요. 사와갖고 이게 50m에 38,000원인가 그쯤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파쇄석으로 속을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정을 한번 시켜볼게요. 물통을 호스에 넣은 다음에 거기다가 파쇄석을 한번 담아 볼게요. 이러니까 훨씬 쉬운데요. 꼭 참고하시고 이렇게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아유, 물통이 아주 2리터짜리 900원 정도인데 물 다 먹고 제값을 하네요. 아주 아주 대단합니다. 네, 파쇄석을 어느 정도 넣은 상태인데 잘 들어갔어요. 그런데 이거를 코스트코 천막이 3m, 6m잖아요. 근데 3m, 6m를 파쇄석을 계속 부으면서 이으려면 계속 저기 파쇄석 들어간 만큼 계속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3m 부분을 좀 넉넉하게 자른 다음에 타이랩으로 묶어서 이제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저기 파쇄석을 넣어서 한번 설치를 해 볼게요. 한쪽 면 3m 부분을 작업을 했어요. 그리고 끝에 부분은 여분을 여기서 이만큼을 주고 나중에 여기랑 이쪽을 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꼬투리는 한 20cm 정도 남겨놨어요. 자, 보세요. 아주 아나콘다처럼 아주 잘 됐죠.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탱탱해요. 천막이 탱탱하고 바람이나 뭐 그런 게 전혀 안 들어오겠어요. 또 6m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.
자, 소방호스로 파쇄석을 채우고 지금 한 면만 앞쪽만 빼고 다 마무리했습니다. 아우, 엄청 힘들어요. 그러니까 짧게 짧게 끊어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너무 틈이 많아질 것 같아 갖고 길게 3m씩 했어요. 그리고 탱탱하게 천막을 해주신 다음에 흙으로 파쇄석으로 이렇게 이렇게 묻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에는 지금 너무 추워갖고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완성된 영상은 나중에 한 번에 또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잠깐 보여드릴까요? 이상입니다. 좋은 정보 계속 올릴게요.